자, 소닉 SVM 코인 홀더분들 그리고 코인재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는 코인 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5년 3월 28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5시 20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닉 SVM 코인에 대해서 중요한 정보를 입수하게 되어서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엄청난 선물 준비해 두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명확해지실 겁니다. 자, 이 소닉 SVM 코인이 올해 1월 8일에 업비트 신규 상장을 하면서 폭등을 보여주었지만 현재는 조정과 개미털기 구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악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lockup 해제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재단과 투자자 그리고 초기 지지자들이 보유한 이 지분이 43%에 도달을 해요. 자, 이건 공급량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물량으로 lockup 해제가 이루어지면 이 초기 투자자들과 기관들이 대량 매도를 통해서 수익 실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만약 그 물량이 전체의 43%에 해당한다면 엄청난 가격 하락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가 참고하기 좋은 사례가 발생하였는데요. 자, 보시면 3월 3일 월요일입니다. 25년 3월 3일 월요일, 이 XRP가 1억, 4억, 5억 총 10억 개에 해당하는 물량을 세 차례에 걸쳐서 lockup 해제를 진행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이 3월 2일에 트럼프의 전략자산 비축 암호화폐 명단에 이 XRP가 포함이 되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근데 3월 3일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lockup 해제 진행하면서 다시 폭락 나와 주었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은 본격적인 매도에 앞서서 가격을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더 오를 것이다 라는 착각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그 이후에 고점에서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하고 빠져나가는 방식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ockup 해제 전에 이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고 세력들이 던진 물량을 저점에서 다시 매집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고 있길 바라고 있을 거예요. 자, 그 이유는 이러한 정보가 공개가 된다면 이 세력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시장을 조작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 정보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확보하느냐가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저 박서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온갖 소닉 SVM 코인 관련 커뮤니티와 네트워크들 다 뒤져보면서 힘들게 정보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두 번째 lockup 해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소닉 SVM 총 공급량의 몇 퍼센트 그리고 시가총액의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 lockup 해제되는지 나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일정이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일시적으로 모자이크 처리를 해두었는데 이걸 유튜브에서 밝힐 수 없는 이유는 이 영상에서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노출해 버리는 순간 개인 투자자들이 몰려들 것이고 세력들의 계획이 망가지면서 새로운 판을 짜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자세히 공개하는 건 좀 곤란하고요. 이 해당 정보를 모자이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개인적으로만 공유드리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 타점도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미리 대응할수록 유리하겠죠. 자, 이 정확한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우측에 띄워드린 이 번호 010-2702-4044로 소닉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소닉 SVM 코인에 대한 정보들 전부 공유 드리겠으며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 드리는 만큼 좋아요와 구독 필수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손실하신 시드 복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안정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루하루 10에서 15%에 해당하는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급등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공유 드리는 내용 보시면요, 여러분들 코인명, 매수가, 목표 수익률 등 상세하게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소통방이고 소통방 입장 방법부터 설명드리자면요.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에 나와 있는 010-2702-4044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비나 금전 요구 일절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제가 혹시라도 머리에 나사가 하나 풀려서 여러분들께 10원이라도 한 장 요구하면 자, 저한테 그냥 욕하시고 바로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제가 공유드리는 내용 보시면요. 이 3월 28일 박 팀장의 필승 단타 종목이라고 해서 오전 8시 48분에 하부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이 매수가는 금일 오전 9시 이전에 자율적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이 목표 수익률은 10에서 15% 수익 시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라 라고 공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 수익률 도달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본업하시기 바쁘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추가 공지로 이제 카브 형제 뭐 몇 퍼센트 나왔다, 지금 익절하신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추가 공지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뭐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검증의 시간 가져야겠죠. 자, 이 업비트의 카브 종목 3월 28일 9시부터 1시간 동안 무려 17%, 18% 가까이 상승률 나와 주었습니다. 자, 물론 제가 13% 상승 나와 주었을 때 익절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은요, 본인이 가격을 의도적으로 끌어올리지 않는 이상 이 윗꼬리, 꼭대기에서 먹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0에서 15% 수익권 들어오자마자 제가 익절 추천드린 거고요.
그래도 하루에 10에서 15%의 수익률이면 엄청난 수익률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종종 조작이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이거 이미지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 수정을 진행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수정했다라는 문구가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토샵 이미지면 스크롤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겠죠. 자, 보시면요. 오늘 3월 28일 말고도 위로 올라가시면 뭐 27일, 그리고 21일, 뭐 20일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28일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의미로 제가 폭죽 한번 터뜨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10% 수익 내셨다고 치고 원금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30일 동안 꾸준하게 10% 수익률 가져간다고 하시면요. 이 초기 자금 100만원이 1745만원이 되는 경험을 시켜드릴 겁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 보면요. 첫날에는 수익금이 10만원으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복리 이자처럼 불어나게 되고 이 30일 차이는 158만원, 하루 수익금만 158만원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돈 100만원으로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손실 보신 금액 회복하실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 밤마다 여러가지 지표 이용하고 분석해서 아침마다 100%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하셔서 꼭 저랑 성공적인 투자하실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번호 010-2702-4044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혹시나라도 이 텔레그램 방 설치가 귀찮다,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마다 급등 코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번호 010-2702-4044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발빠르게 공유 드리겠습니다.